네, 함께 나누는 말씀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도다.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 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건강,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믿음 우리 가운데에 더하여 주시고 이 자리로 인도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에 가르쳐 주시길 원하셨던 것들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주님 앞에 겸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해 주시고, 이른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님들 한 사람도 그냥 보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예비한 풍성한 응답과 은혜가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성도님들에게 강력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르쳐 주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며 오늘 하루 돌아가 삶의 현장에서 주시는 말씀대로 가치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 기대하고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어, 오늘 말씀부터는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어, 열 가지 재앙, 우리가 아는 그 재앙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내리시는 장면에 대해서 나눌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같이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의 시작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이미 보내셔서 바로에게 좋은 말로 권유했지만 그가 듣지 않음에서부터 재앙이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사실은 그 재앙의 시작은 물론 하나님의 계획이었지만 동시에 바로의 완악한 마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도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해 주셨을 때에 그가 마음이 완악해서 어떻게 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더 가중시켰었죠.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와 애굽에게 직접적으로 손을 대기 시작합니다. 그 열 가지 재앙 중에 오늘 우리가 나눌 첫 번째 재앙은 바로 피재앙. 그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애굽 사람들이 그들의 생명줄로 여기고 사실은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던 존재, 나일강 물을 하나님께서 피로 바꾸신 재앙이죠. 색을 바꾸신 게 아니고 아예 성질까지 변화시켜 주셔서 오늘 말씀에 이십일 절에 나온 것처럼 그 안에 있던 물고기도 죽고 물에서는 악취가 뿜어져서 도저히 마실 수 없게 만드신 사실 엄청 끔찍한 재앙입니다. 이 재앙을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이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동행을 상징하는 모세가 가지고 있던 지팡이로 이 재앙을 시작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이 지팡이는 뱀으로 변화되었던 그 지팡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동행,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지팡이를 말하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이 일을 펼치신 일은 하나님께서 이 재앙을 시작하시고 이끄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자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를 사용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궁금한 것은 그럼 왜 첫 번째 재앙이 피재앙이냐? 사실은 재앙마다 이 재앙인 이유가 여러 가지 이런 근거들이나 주장들이 있지만 간략하게 몇 가지만 추려서 나누고자 합니다. 어, 피재앙이 의미하는 것은 첫 번째는 바로와 애굽을 향한 그들의 계획, 운명을 드러내준다라고들 많이 말을 해요. 왜냐하면 피, 물이 생명이 피로 변했다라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는데, 사실 장차 이제 열 가지 재앙 이후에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홍해 물로 인해서 생명을 잃게 되죠. 그들이 당할 운명을 보여준과 동시에 하나님의 보응이 임했다라는 것도 보여줘요. 왜냐하면 바로가 사실은 바로가 한 일이지만 애굽이 한 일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이스라엘을 탄압하고 그리고 가질 자신들의 이 밑에 예속시키기 위해서 했던 일이 출애굽기 일 장에서 태어나는 모든 아이들을 나일 강가에 던져서 죽게 만들었죠. 그 나일강을 통해서 이제 여기 있는 바로와 애굽인들이 고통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걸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보응 그리고 이제 상황이 역전됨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바로 피재앙이라고 말을 많이 해요. 더 중요한 이제 의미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애굽에서 섬기던 우상에 대한 심판이기도 하고 그 우상에 대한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 주신다라는 거예요. 사실 당시 애굽 사람들이 가장 의존하고 살았던 게 바로 나일강이었어요. 나일강은 뭐 다산, 풍요, 그리고 그들에게 생명을 가져다주고 유지시켜주는 최고의 근원으로 여겼어요. 당시에 이 강을 신처럼 숭배하고 이 강의 하피라는 나일강 신을 그들이 섬기곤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이 섬기고 의지하는 이 나일강을 심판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섬기는 그 우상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무기력한지를 하나님이 보여주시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 앞에 그 우상이 얼마나 무기력한지를 보여주면서 드러내시고자 하는 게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셨겠죠. 최고의 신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생명의 근원, 풍요, 다산, 모든 것들을 주는 분은 바로 그들이 섬기던 나일강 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나일강에 대한 심판을 첫 재앙으로 일으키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분인 것을 아는 것은 가장 중요한 일이고 사실은 두 번째로 중요한 일은 무엇일까요? 이런 하나님 앞에 인간이 올바르게 반응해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바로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올바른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라는 것이겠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바로의 마음을 묘사해주는 대목이 세 군데가 나와요. 오늘 십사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인데요. 십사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이십이 절입니다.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이십삼 절 말씀 볼까요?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 아니하였고. 이 이십삼 절에서 말하는 관심은 원어로 보면 마음이라는 뜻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십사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면 바로의 마음 상태가 지금 어떤지를 드러내주고 있는데, 사실은 이 세 절에서 보여주는 바로의 마음 상태는 다 같은 상태인데 표현법을 조금 다르게 표현하는 거예요. 마음이 완강하다, 마음이 완악하다, 그리고 관심 혹은 마음을 가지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이 뜻을 원어로 살펴보면요, 마음이 무겁고 둔하고 단단해서 움직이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씀하시고 경고를 주시고 이제 재앙을 일으키셔도 마음이 단단하고 무거워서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앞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예비하신 열 가지 재앙을 쏟아 부으시겠구나를 보여주고 암시하는 대목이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은 축복과 풍요와 생명을 주시는 분, 유지시키시는 분, 그러니까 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오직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기대고 신뢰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고 또 문제가 있을 때 그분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습으로 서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여러분, 두 번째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말씀에 이 바로처럼 우리 마음도 혹여나 완악하고 완고하고 또 듣지 않는 상태는 아닌지 점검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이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고 완악하고 마음을 두지 않는다라는 게 어떻게 표현됐죠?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관심을 가지지 않았다라고 기록이 돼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혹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이런 뜻인 것이고 분명히 이런 삶의 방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혹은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것들을 지금 요구하시는 것 같은데 우리가 알면서도 혹시나 우리가 거절하고 듣지 않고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고 있다라면, 혹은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라는 건 고의적으로 외면하는 것이겠죠? 혹시 우리 마음 상태에도 이런 것들이 있다라면 우리도 바로처럼 될 수 있다라는 걸 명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든탑이 무너진다라는 속담이 있죠. 근데 공든탑은 중요한 것은 단 한순간 넘어지진 않는데요. 왜냐하면 그 안에 조금씩 균열이 가고 조금씩 틈이 생기다가 그러다가 무너지는 것이겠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대수롭지 않은 하나가 우리 마음에, 우리 믿음에 조그만 균열을 일으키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 균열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무너지는 자리에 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아, 이건 별로 대수롭지 않아. 내가 하나님 앞에 주일을 지켰고 십일조를 했고 내가 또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를 지켰으니까 라고 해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언어, 우리의 행동, 우리의 생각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일을 행하고 있다라면 이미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 가운데에는 작은 균열이, 틈이 발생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헌신이든 희생이든 회개든 태도와 행동의 변화든지 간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라면 오늘 이 바로처럼 우리가 듣지 않거나 거절하거나 외면하지 말고 반드시 다시 그 자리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모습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오늘 이 바로처럼 마음이 완악해져서 결국은 무너지는 자리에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모습과 마음 가운데 혹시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우리 안에 그렇게 반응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다라면 우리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아뢰고 회개하고, 하나님, 혹시나 우리 마음과 생각과 행동과 언어와 습관, 태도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균열이 가게 만드는 것이 있다라면 하나님 온전히 깨끗하게 내려놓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을 듣고 하나님께 동의하고 순종하고 관심 갖는 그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분인지 단 한순간도 잊지 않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안식과 모든 것들을 주장하신 하나님, 오늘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 하나님께 반응하여 우리 마음의 상태를 늘 점검하게 하셔서 늘 하나님 말씀과 뜻에 관심을 갖고 듣고 또 수용하여 순종하는 자리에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성도님들에게 큰 믿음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을 더해 주시며 하나님 기도에 응답하시어 마음의 평안과 행복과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